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삼 점 오 톤 집게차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장소가 협소한 관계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식으로 현대 올뉴마이티 슈퍼캡 고상 오토 백칠십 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처음 나올 당시에는 카고 트럭으로 나왔으나 동일 연식에 집게, 방통, 덮개를 올린 후 구조 변경을 하였고, 어, 일체형 방통이 장착이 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삼 년 정도 지난 집게차이기 때문에 당연히 하부 프레임 부식 심하게 일어난 것 같고, 기본 소모품인 타이어 상태도 모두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어, 집게차에서 가장 중요한 장비는 히아브 장비가 장착이 되었고, 명칭은, 어, 히아브 육천 엑스지알 장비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기존에 신차 출고 이후 거의 사용을 하지 못하여 뭐 장비 상태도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고, 붐을 뭐 어디 보강하거나 크랙이 간 곳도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가장 오랫동안 많이 사용을 했던 마이티 장축에 장착이 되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니 확인을 하시면 되고, 아, 하우징 부분에도 유격이 전혀 없는 삼 점 오 톤 집게차 차량입니다. 이 당시 연식이 같이 동일 연식의 장비를 장착 이후 완벽하게 구조 변경까지 마친 상태라 차량 상태는 거의 뭐 우수한 상태를 유지 중이고, 어, 특이하게 미션이 수동이 아닌 오토로 제작이 되어 초보자도 쉽게 운행이 가능한 마이티 집게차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는 만 킬로미터입니다. 현재까지 약 삼 년 정도 지난 뭐 집게차가 이 정도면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고, 뭐 그만큼 엔진, 미션, 특히 장비 쪽에는 문제가 없는 차량이니 나머지 부분은 한번 직접 오셔서 작동 및 운행을 한번 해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